그럼 계속해서 두 번째 테마 엔씨소프트의 투자 전략도 알아보겠습니다. 전문가님, 4분기에는 엔씨소프트에서 아이온2 게임이 공개가 되잖아요.
네네.
이 게임이 흥행을 한다면 실적과 또 주가 추이도 좋게 지켜봐도 되겠죠?
정말 100만 원을 찍어 넘었던 종목인데 지금 그냥 자체 value적으로도 너무 낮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이온2가 꼭 흥행을 해서 다시 100만 원까지 갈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.
네.
자, 그러면 엔씨소프트 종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엔씨소프트는 투자 포인트를 한번 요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금방 앵커님이 말씀드린 것처럼 신작 기대감이 확대되고 있는데 아이온2가 4분기에 출시 예정입니다. 자, 2026년 매출을 2조 원 달성 목표의 핵심 동력으로 아이온2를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. 자, valuation 측면으로 보면 현재 주가가 실적 악화 및 기대 미충족 등의 요인으로 조정받은 상태였기에 신작 출시에 대한 기대감이 회복되면서 re-rating 가능성이 있는 상태입니다. 엔씨소프트 같은 경우는 게임주에 관련돼 있는데 지금 게임주가 한동안 시장의 주도 섹터였었는데 길게 주목받지 못하면서 하락한 종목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런 측면에서 value적으로 충분히 뭐 반등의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제가 게임주를 가지고 나왔는데 게임도 중국 관련해가지고 중국 시장과 약간 그 제재 때문에 모멘텀을 받지 못했는데 이번 기회로 게임주가 시장에 반응이 조금 좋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 엔씨소프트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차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엔씨소프트 장기 차트입니다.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뭐 2008년도에 22,000원이었던 종목이 무려 104만 8천 원까지 터치를 했던 종목입니다. 그런데 빠르게 단기 조정을 받으면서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지금 주가가 현재 20만 원 부근에 머물고 있는 상태입니다. 주가가 20만 원 부근에 머물고 있는 상태인데 저점인 13만 원 부근에서 외바닥으로 반등을 진행을 하고 있고 단기 저항 구간인 돌파를 한 상태이기 때문에 돌파 이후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것처럼 또 패턴이 형성되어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매수 타점을 가져가실 때 매수 포인트를 지금 패턴이 지지하고 있는 구간을 매수 포인트로 활용을 하시고 혹시라도 패턴이 이탈을 했을 경우에는 밑에 보이시는 60일 이평선이 또 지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반등이 충분히 나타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엔씨소프트를 유념 있게 보시면서 게임주가 다시 돌아오면 여러분들이 수익률을 충분히 가져가실 수 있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두 번째 종목으로는 엔씨소프트도 알아봤습니다. 4분기에 출시 예정인 아이온2가 핵심적인 기대 요인이죠. 신작에 대한 성과가 뒷받침이 된다면 최근 조정받은 주가가 다시 튀어오를 수도 있다고 전망해 주셨습니다.